손목터널 증후군을 이해하시려면 먼저 손목 터널에 대해서 좀 아셔야 될 것 같은데요. 손목 터널이라는 거는 이 손을 보시면은 이 손목 부위에 이 바닥에는 이렇게 뼈가 있고 그 위에 이렇게 질긴 인대로 덮여 있는 그런 터널이 있습니다. 이제 그 터널을 말하는 거고요. 이 터널 부위로 손을 이렇게 구부리게 하는 힘줄 한 9개가 지나가고 있고요. 그 힘줄 9개랑 더불어서 손바닥의 감각, 특히나 요 첫째, 둘째, 셋째, 넷째 손가락 요 부위의 감각과 엄지손가락의 운동 기능을 담당하는 그 정중신경이라는 게 있는데, 이 신경이 그 터널로 이렇게 지나가게 됩니다. 그래서 정리를 하면은 터널 안에 9개의 힘줄과 신경 1개가 지나가는 그런 구조입니다. 그래서 이 손목터널 증후군이라는 병은 이 터널 안에 압력이 증가하면서 신경이 눌려가지고 여러 가지 그 신경 관련된 증상이 나타나는 그런 병을 말하는 것입니다.